Speak with clarity, 'cause there's too much noise around us. Or maybe it's just me. Mm-hmm. There's a treasure in the sea, yeah, but I'm just too dry to reach it. So speak sincerely, huh? Mm-hmm. 'Cause I'm still waiting, yeah, for you to come around and save me. Will you stay with me? I'm lost here in America. Will you stay with me now? 'Cause I'm lost here in America. Stay with me. I'm lost here in America. Stay with me now. 'Cause I'm lost here in America. So I crawl into the underground. Do you find it hard to breathe? 'Cause there's too much dust in the air, and we can't reverse the wheel. Mm-hmm. 'Cause I found when I've searched around lately, the world seems to be the same. There's only room for the privileged and sacred, yeah. Ooh, everyone's to praise it. Yeah. Will you stay with me? I'm lost here in America. Will you stay with me now? 'Cause I'm lost here in America. Stay with me. I'm lost here in America. Stay with me now. Oh, yeah. Wide awake in an alien world, alien world. Wide awake, but I'm still the unheard, still the unheard of. I'm still waiting for you. Wide awake in an alien world, where I'm still waiting, I'm still waiting for you. Wide awake, but I'm still the unheard of. I'm still the unheard of. Ooh, will you stay with me? Ooh, I'm lost here in America, here in America. Will you stay With me now, 'cause I'm lost here in America. I'm still waiting. Stay with me. I'm still waiting. I'm lost here in America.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권혁입니다. 아침에 침대샷이 아니라서 당황하셨죠? 어, 아침에 빨리 나오느라고 침대샷 못 찍었습니다. 자, 지금 빨리 집에 가야 됩니다. 약간 근손실 날 것 같은 기분이거든요. 지금 공복에 운동했더니만 집에 빨리 가서 프로틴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에 맛있는 거 있어? 안에 계속 쳐다보고 있어. 우구, 이놈 잘생겼네.
감사합니다.
우구구, 착해 착해. 너무 잘생겼다. 밥 잘 먹고. 안녕. 자, 여러분들 현체중 팔십육 점 육입니다. 한 영 점 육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아, yes.
어, 아들.
어, 엄마 지금 가고 있는데.
아, 오고 있다고?
어.
야, 고양이도 데리고 오냐?
당연하지. 그 명절인데 할, 할머니 그 당연히 봐야지.
아우, 씨.
그래도 오늘 같은 날은 가족들을 만나러 가야겠죠. 저희 집은 뭐 시골은 안 가가지고 엄마 아빠 있는 어, 파주에 있는 집으로 가고 있어요.
차량 등록 사업소 방면입니다.
아따, 날씨가 오져버리는구만. 자, 빨리 오세요.
왜?
지금 근손실나게 생겼어요. 저울을 안 갖고 왔어. 빨리 저울을 사야 돼. 빨리. 와, 오늘 열었다. 다행이다. 아, 여러분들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박사님 할머니 집에 왔다.
됐다.
안 먹자 빨리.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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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어, 야야야야.
어, 얘네 완전 마이크 있어.
자, 여러분들 이게 얼마만에 집밥입니까? 아우, 어머니가 상다리가 부러질 정도까지 아주 차려놨습니다. 야, 이 뭐야, 엄마 새우튀김 이거 우리 집 밥상에서 볼 수 없는 거잖아. 너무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
야, 둘째 아들이 십만, 십만 둘째 아들이 오는데 그거보다 더 해야지.
알겠습니다.
그래서 되겠니?
야, 아버지도 많이 먹어라. 자, 빵순이도 많이 먹어라. 자, 여러분들 자, 사정없이 이렇게 그람수를 재주면 됩니다. 밥 이백십구 그램, 어, 백오십구 그램. 돼지갈비 잡채 백팔십삼. 어, 이거 되게 편하다. 되게 편하네요. 이거 다이소에서 샀는데. 자, 왕새우템 두 마리 육십 그램이에요 정확히. 자, 이렇게 트래킹을 완료한 후에 이제 즐겁게 먹어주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새우튀김부터 아, 이 녀석이 아주 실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추석 때는 막 식단 관리한다고 너무 오버하지 마시고, 이, 이게 오버인가요? 이, 저희 플렉서블한 이 플렉서블 식단과 함께 추석을 이렇게 가족들이랑 즐거운 명, 즐거, 즐거운 한가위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응, 오빠야.
맛있는 것도 이렇게 먹으면서 말이죠. 해피 추석입니다. 음. 야, 이거 뭐야, 동남아야? 자, 여러분들 확실히 집에 오니까 이 영양 보충을, 어우, 이, 이 비타민, 천연 비타민이고, 이 때깔 보십시오 여러분들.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마음을 드립니다. 액수는 확인하지 마. 찍고 있으니까. 침대 유튜버답게 침대에 누웠고요. 자, 어쨌든 오늘 아침에 세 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좀 잘 겁니다. 여러분들 자기 전에 어 제가 지금 손목을 조금 다쳐가지고 이거 붕대 대신에 이거 하고 다니는데, 이거 손목 보호대요. 손목 보호대. 하빈저에서 이번에 추석 선물로 제, 제 구독자분들에게 그냥 어 그 이거, 이거 똑같은 거, 이거 손목 스트랩 되게 좋아요. 요거를 다섯 분에게 선물로 드린다고 해주, 해주셔서 여러분들 추석 선물로 여러분들께 뭐 어쨌든 저를 통해서 드릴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댓글에 댓글 달아주시면 돼요. 또 항상 그렇듯이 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표현해 주시면은 어, 다섯 분을 추첨, 추첨을 해서 이 하빈저 손목 보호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안돼! 야! 어우. 이거 파란 거 뭐야? 아하. 됐어, 됐어. 아빠 미안해. 응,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응. 어이구, 누가 우리 힘들게 했어? 누가 우리 모찌를 힘들게 했어? 누구야? 어, 빵순! 자, 여러분들 우리 빵순이는 그 목욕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얘가 물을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저도 아직 모르는 상황입니다. 아! 아! 건빵순!
긴장했는데.
오구, 빵순이 알고 보니까 이렇게 슬림한데, 그지? 사람들이 뚱뚱하다고 지금까지 놀렸다, 그지? 구독자들이 빵 같다고 놀렸다, 그지? 이렇게 슬림한 여자였잖아. <laughs> 모찌가 더 빡세. 아, 아, 아!
여기도 피났어. 헐.
영광의 상처를 입었습니다. 자, 빵순이 씻느라고 힘들었지. 자, 아빠가 자, 여러분들 집에 왔고요. 어, 이제 저녁을 먹겠습니다. 미트리 소불고기 볶음밥이랑 스팀 닭가슴살 갈릭 맛. 또 맛있긴 맛있는데 집밥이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역시 엄마 밥이 최고예요, 그죠? 밥 먹고 파인애플이랑 뭐 조금 주워 먹은 거 해서 이것까지 합치면은 이제 한 백 칼로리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어, 보충제 한 잔 먹으면은 딱 될 것 같고, 오늘 매크로 뭐 이런 식으로 잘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간단합니다. 다이어트는 여러분들이 먹는 식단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끼니수가 적을수록 유리합니다. 그래서 저는 두 끼에서 이제 뭐 간식 한 번 정도 이런 식으로 먹으면은 거의 다 매크로가 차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추천드리고, 한 끼는 여러분들 무조건 드시고 싶은 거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매크로를 조금 클린 푸드라던가 이런 식으로 뭐 굉장히 칼로리 맞추기 쉬운 식품들 있죠. 이런 식으로 채우셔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추석 잘 보내셨죠? 저는 이렇게 매크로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 가족들이랑 있는 동안에는 그런 거 별로 티 안 내셔도 돼요. 티 낼 필요도 없고 뭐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도 없, 없어요. 가족들하고 있을 때는 좀 맛있는 거 먹고 의미 있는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 말씀드렸다시피 다이어트는 평생 하는 거이기 때문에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잠깐씩 시행착오 겪는 것 때문에 절대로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어요. 내일 더 잘하면 되니까요. 저는 다음 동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혁.